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간의 아홉 번째 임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죠. 지금 기초 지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임수죠. 임수에서 천간으로는 아홉 번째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임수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죠. 임수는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에 해당이 되고, 수에 해당이 되죠. 자, 음양으로는, 임수는 음양으로는 양이 되고, 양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가 된다. 그래서 이제 양수라고 한다. 양수. 예, 양수라고 말을 하죠. 자, 음양으로는 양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가 되고, 다음에는 오행수로는 여기 보면은 수가 일육수로 돼 있죠. 일육수 돼 있고, 짝수는 음이 되고 홀수는 양이 된다. 그래서 양수이기 때문에 홀수가 되죠. 홀수에서 양수가 되는데 오행수로는 1에 해당이 된다. 1에 해당이 된다. 자, 음양으로는 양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가 되고 오행수로는 1이 된다. 해서 세 가지의 기초적 가장 중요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임수, 천간의 아홉 번째 임수는 음양으로는 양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가 되고 오행수로는 1이 된다. 1. 그래서 이거를 양수라고 표현한다. 양수. 예. 이렇게 좁혀서 이제 양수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제 양수고, 그 다음에 선천수로는 천간에 이 아홉 번째 있기 때문에 그대로 구수가 된다. 이 선천수 부분은 기문둔갑에 적용하므로 반드시 이것도 익혀놔야 된다. 선천수로는 구수가 된다. 천간의 아홉 번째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구라고 한다. 그 다음에 나부모행 나부모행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의 선천수. 나부모행을 구해내는데, 나부모행을 해내는데 필요한 선천수. 선천수는 이 선천수와는 다르게 이제 육수가 해당이 되죠. 육수에 해당이 된다. 육수는 이 뽑는 법은 다음에 이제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 또 다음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 정도로 설명을 하고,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다. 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육수가 나온다. 육수는 이제 전 설명을 하다시피 네 개의 천간 지지 네 개의 수를 가지고 보는데, 여기에 이제 육수로 해당이 되는데, 자세한 설명은 영상이 이미 전에 찍은 영상이 있고, 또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더 하죠. 그래서 나부모행으로의 수는 육수가 나온다. 선천수는 구수가 나오고, 오행수로는 일수가 나오고, 나부모행을 구하는데 선천수는 육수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위로는 북쪽에 해당이 된다. 북쪽이 해당이 되는데, 감계에 이제 정북방에 해당이 되는데, 감계의 8개, 감계의 임과 계가 양옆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감은 이제 자수이기도 하지만은 이거는 이제 24일을 설명할 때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또 설명이 되어지지만은, 우선 감궁의 8개 감궁에 해당이 되고 정북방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임계는 정북방에 해당이 된다. 임수는 정북방에 해당이 된다. 색으로는 흑색에 해당이 된다. 예, 흑색에 해당이 된다. 임계와 더불어서 해자와 지지 해자와 임계와 더불어서 흑색에 해당이 된다. 이 네 개가 이제 색깔로는 흑색에 해당이 되고 방위로는 북쪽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 일육수, 음양수, 일육수가 주어지는데, 여기에 이제 색깔론도 역시 이 일육수도 이제 숫자로도 일육수로도 흑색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덧붙여서 설명을 줘. 이 부분들은 전부 기초적인 부분이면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자, 음양으로는 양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가 되고 오행수로는 일수가 된다. 그래서 이걸 양수라고 표현한다. 양수라고 표현한다. 선천수로는 천간의 9번째 그대로 수를 따서 구수라고 하고, 나무 모행을 뽑는데 선천수는 육수가 된다. 이 부분은 자세히 나중에 설명할 것이고, 그 다음에 방위로는 북쪽 정북방에 해당이 되고, 임과 계와 강계는 8개의 감계는 자, 이게 지지의 자의 위가 되기도 하는데 24일을 설명할 때 그 부분들이 다 들어있죠. 그래서 임자계 해가지고 정북방에 해당이 된다. 방위로는 색깔로는 흑색에 해당이 된다. 흑색은 임계와 자해가 같이 흑색으로 <coughs> 표현이 된다. 예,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설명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임이 이제 일간일 경우 또는 다른 간에 주어져 있을 때 임으로 해서 왕세를 보는데, 이것을 득령지라 하고, 득령지는 어떻게 보는 것인가? 월지를 위주로 본다. 사주 구조가 있으면은 월주의 지지, 월지에 한해서 본다. 이거는 해자와 신유, 이 해와 자, 지지에 자와 해와 유와 신이 있을 경우를 득령지라고 한다. 즉 월지에 해나 자, 신, 유가 주어지면은 이걸 득령지라고 한다. 즉 임수 득령지라고 한다. 그 다음에 득지는 이제 지지에 주어지는 것을 말하는데, 사주가 있으면은 네 개의 지지를 전부 보는데, 그 지지 중에 이제 신, 유, 해자. 이것도 역시 득령지와 같은 방법으로 보는데 신유와 해자가 있을 경우는 득지라고 하는데 이 나머지 뭐 이렇게 진자나 뭐 축자나 이런 것들은 토성이 되고 관성이 되기 때문에 오질 않는다. 그래서 신유, 해자, 즉 월지 외에 다른 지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득지라고 한다. 득지는 이제 지장간을 보는데 이건 이제 통근이라고도 하죠. 통근, 이 근이 있다, 뿌리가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장간으로, 지지의 지장간으로 본다. 그 다음에는 이제 득세인데, 득세는 천간에 임계가 있는 경우, 이제 사주가 이렇게 네 개 천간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이제 일간이고 인간이 임이라고 했을 경우는 월간이나 세간이나 이 시간에 임계가 주어져 있으면은 이걸 득세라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득령과 득지와 득세를 보는데, 이거는 왕세를 볼 때 가장 빠른 방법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잘 익혀서 이해를 제대로 해 놓으시면은 사주 구조를, 사주를 봤을 때 일간 위주로 해서 보는데, 일간은 왕세 또는 예를 들어서 시간에 재성이 천간 재성이 주어져 있다. 그러면 <coughs> 그 천간의 재성의 왕세를 지지해서 볼 수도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이것도 역시 기초적인 부분들이죠. 하지만은 초보자는 이게 좀 이해하기 어렵지만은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미리 익혀 두시는 것도 좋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임수, 즉 천간의 9번째 있는 임수를 음양으로는 양이라 하고 오행으로는 수라 하고 오행수로는 일수가 되고, 해서 이거를 이제 합해서 양수라고 한다. 임을 양수라고 표현한다. 선천수로는 구수가 되고 나부 모형을 보는데 선천수는 육수가 되고 방위로는 정북방이 되고 색깔로는 흑색이 되고, 해서 본다. 그리고 왕세를 볼 때 득령과 득지와 득세로 보는데, 이거 득령은 월지로 보고 해자 신유가 월지에 있으면은 득령이라 하고, 득지는 지지에 신유 해자가 있으면은 통근됐다 또는 득지를 얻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해서 지장간으로 보는 것이죠.
득세는 천간에 임계가 있는 경우, 이게 임일간일 경우 천간에 임계가 주어져 있을 때에 이거를 득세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 이것을 설명을 해봤습니다. 이게 이제 전에 설명한 일간들에게는 여기에 이제 임자일이요, 임인일이요, 예, 임진일이요, 임오일이요, 임신일이요, 임술일이라. 그래서 여섯 개의 임수가 얻어지는, 지지가 얻어지는 건 6개가 주어지는데 이거를 유구라고 하는 것이다. 유구라고 하는 것이다. 이제 오자운법과 이제 64갑의 오자운법과 유구법이 있는데 이 부분을 유구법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각 천간마다 6개의 지지를 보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일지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 이제 신사를 보는 법인데 이번 시간은 이제 생략하기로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만나는 부분을 유구법이라고 하는 것이다. 이제 아직 64갑의 설명이 아직 안 드렸죠. 그래서 천간 9번째 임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